하러 나왔습니다. 골목길 걷기 오 분 운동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습관적인 오 분 운동 하셔서 건강관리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아, 날씨가 포근하네요. 포근한 날씨입니다. 잠시 후에 공중걷기 백 회 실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자리 한 곳에서 운동기구 없이 또 맨손 운동도 오 분 동안 운동하셔서 오 분 운동 습관 들이기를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 분 운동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며 오 분 운동 실시하겠습니다.
네, 공기로 걷기 마무리했습니다. 네, 골목 걷기 하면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월 십구일 일요일입니다. 날씨가 흐린 날씨고 약간 어, 쌀쌀한 기운이 있긴 하지만 포근하네요. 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시고 즐거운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월 일월 십구일 일요일. 예, 오늘은 일월 십구일 일요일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고 오 분 운동으로서 예, 오 분 운동으로 습관들이 운동 함께 하시면 고맙겠습니다. 요즘 오 분 운동 어, 우습게 볼 시간이 아닙니다. 오 분 운동으로서 몸을 깨워주고 활력을 불어넣고 할 수 있는 최상의 오 분입니다. 오 분이 짧게 느끼신다면 십 분 정도 해서 무리한 운동은 삼가고 가볍게 몸에 운동신경들을 깨워주는 중요한 운동입니다. 걷기를 하던 맨손 체조를 하던 오 분 스트레칭으로 몸을 일깨워주는 좋은 아주 중요한 시간이 오 분입니다. 오 분 동안 습관적으로 운동을 한다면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도 오 분 운동으로 습관들이 오 분 운동 생활을 하셔서 건강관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예.
네. 오 분 운동 시간 네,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오 분 운동으로 몸이 어, 정상적으로 아주 몸이 깨어나는 시간입니다. 예. 이렇게 오 분 운동으로서 건강을 체크할 수 있는 좋은 운동 습관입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오 분 운동 습관 들이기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유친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